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라마 완벽한 가족에서 완벽해 보이는 가족의 가장 최진혁 역을 연기한 연기자 김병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았고 그런 점에서도 의지가 많이 됐었고 등장인물들이 어떤 행동을 하겠다라는 예상이 되는 그런 지점들이 있는데 그런 순간들마다 제 예상을 좀 벗어나는 행동을 인물들이 계속 하더라고요. 그런 순간을 맞이했을 때 왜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할까라는 호기심이 아주 크게 생겼고 그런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 대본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흡인력 있는 대본, 이것이 제가 이 작품을 함께하게 된 가장 큰 이유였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어떤 리듬이 좀 따로 있을 것 같아요. 역시 그 감독님 특유의 어떤 좀 서정적이면서도 좀 치밀한 그런 느낌들이 살아있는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제 생각보다도 그 앵글이나 그런 미장센들이 되게 세련됐다고 저는 좀 느꼈거든요. 화면 색감이나 뭐 이런 것들. 예, 그래서 되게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 드라마 완벽한 가족 오늘 저녁 9시 50분에 찾아갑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표정의 여유부터 잘 나가는 변호사의 그런 느낌이 가득 담겨 있는 듯한 그런 표정이십니다. 많이들 다시 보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예, 팔짱을 좀 끼고 다정하게 한번 먼저 <laughs> 네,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어서 오십시오. 어떻게 네, 따님을 가운데로 먼저 모셔볼까요? 예, 예. 완벽해 보이는, 행복해 보이는 가족의 모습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이렇게 보면 누가 봐도 가족이죠. 네, 셋, 둘, 하나.